안녕하세요. 골드카 중고차 딜러 주재호입니다. 지금 소개해드린 차량은 더뉴 K7 LPI 럭셔리 모델이고요. 가스차입니다. 일단 좀 외관부터 좀 보여드릴게요. 본네트 쪽 돌튀김은 거의 안 보이고요. 이쪽에 미세하게 조금 보이네요. 그리고 LED 라이트 잘 들어오고요. 보시면은 휠은 이쪽에 스크래치 조금 있습니다. 스크래치 조금 있고, 타이어 tread는 한 5,000km 정도 좀 뛰시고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 스크래치 외에는 휠 상태는 괜찮고요. 옆바디 쪽은 문콕 자국도 거의 안 보이고 깨끗한 편입니다. 편이고, 뒤 타이어 상태는 한 70%로 좋네요. 좋고 이쪽에도 스크래치 하나 있고, 나머지는 깨끗합니다. 측면에서 봐도 기스는 거의 안 보입니다. 네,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네, 가스통 보이시죠? 네, 가스차. 보시면은 사고가 한쪽 있는데요. 요 밑에 주차하시다가 여성분이신데 나무를 박으셔가지고 갈지는 않고 판금만 했습니다. 네, 요 안쪽에 판금만 한쪽 있고 그 외에는 사고는 전혀 없고요. 거의 단순 교환으로 보시면 됩니다. 보시고, 뒤 타이어 휠은 깨끗한 상태입니다. 네, 깨끗한 상태고 이쪽 측면 보셔도 문콕 자국 거의 안 보이고요. 이쪽에 조금 스크래치 있습니다. 네, 스크래치 보이고 앞쪽 휠도 앞쪽 휠은 깨끗하네요. 그리고 조수석 라이트 잘 들어오고요. 뭐 사고가 있다고 해도 뭐 앞쪽 사고는 전혀 아니고 뒤에 주차하다가 판금한 거기 때문에 뭐 큰 사고는 아니니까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. 네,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. 이쪽에 보시면은 뭐 창문 내리고 뭐 <coughs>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실주행 거리가 88,021km.
창문 잘 내려가고, 예, 전동접이 미러 잘 되고요. 예, 좀 어두우니까 실내등 한번 켜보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. 네, 파노라마 선루프 있습니다. 열어볼게요. 네, 작동 잘 됩니다. 작동 잘 되고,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. 네, 블랙박스는 있는데 이거는 만약에 차를 사시게 되시면은 새 걸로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. 블랙박스는 바꾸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핸들 리모컨, 크루즈 컨트롤, 블루투스 기본적으로 다 지원되고요. 보시면은 버튼 시동 스마트키, 예, 후방 카메라 잘 나오는지 보겠습니다. 네, 카메라 잘 나오고요. 예, 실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생겼고, 그리고 앞쪽에 USB 포트 있고요. 앞에 센서, 파킹 센서 있고요. 뭐 열선 핸들 있고, 양쪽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. 기본적으로 뭐 들어가는 옵션 다 있고요. 그리고 가스차기 때문에 고속주행 연비는 한 12km 나와요. 굉장히 좋습니다. 12, 13 나옵니다. 실내는 이렇게 생겼고, 시트 상태 조수석은 굉장히 좋습니다. 좋고, 운전석 한번 볼게요. 운전석은 거의 대부분 이렇죠. 이쪽만 좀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. 사용감 있고, 뭐 다른 쪽은 뭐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. 예, 뒷좌석도 시트 상태는 괜찮고요. 뭐 핸들 열선이랑 뭐 다 있고, 네, 파노라마 선루프. 예, 뒤에서 본 모습입니다. 차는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앞사고 아니고 뒤에 뭐 주차하다가 받고 박아서 판금한 정도니까요. 그 정도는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으시니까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주행거리도 짧고 차가 정말 좀 이쁘죠. 흰색의 파썬. 예. 뭐 딜러들도 제일 좋아하는 차고 제일 잘 나가는 차고요. 예, 차량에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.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코로나 조심하세요.